샤넬 코코 핸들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은 가방 끈도 탈부착이 가능하고 top handle도 있기 때문에 소화할 수 있는 코디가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리고 가방의 모양새가 굉장히 잘 잡혀있는 가방이라 가방에 쉽게 찌그러지거나 모양 변형이 잘 오지 않는 제품 중에 하나고, 잠금 방식은 돌려주면 이렇게 열리는 방식입니다. 내부를 보시면 이제 white and 베이지, 수납 공간은 앞뒤로 나눠져 있습니다. 뒷면 수납 공간보다는 앞면 수납 공간이 조금 넓은 형태로 기본 수납품들은 전부 다 앞쪽에 넣어 주시고요. 뒷면에는 보조 수납 공간이 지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샤넬 제품들에 비해서 코코 핸들은 가방끈 길이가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오염, 이염, 스크래치 이런 거에 굉장히 민감하시겠죠. 하지만 이제 캐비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커버가 가능하고요. 손때라든지 이런 게 묻기 마련이에요. 가방을 보호해 줄 만한 첨가제들을 이제 발라주거나 염색을 다시 해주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